안녕! 몇 회에 걸쳐 여호와의 절기에 대해 이야기를 나눴어. 얼핏 듣기에는 복잡하게 생각될 수 있지만 이것은 예수님과 깊은 관련이 있고 세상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을 담고 있어. 이 절기를 통해 하나님께서는 사람에 대한 구속계획, 이 세상의 역사를 말씀하고 있어. 이 절기를 예수님의 구속 사역으로 보면 유월절에 예수님께서 죽임을 당하시고 무교절에 장사되셨으며 초곡절에 부활하시고 오순절에 성령을 보내주셨어. 여기까지는 예수님께서 이미 다 이루어 놓으신 일이야. 하지만 나의 입장에서 생각해 봐야 해. 내가 예수님과 함께 죽임을 당했는가? 내가 그와 함께 장사되었는가? 내가 그와 함께 부활했는가? 나에게 성령이 임했는가? 예수님께서 이미 이루어 놓으신 일이 내 안에 이루어진 사실이 없다면 나는 처음으로 돌아가 유월절에 예수님을 만나야 하지 않을까? 그런데 어떤 종교처럼 절기를 지킨다고 구약시대 예식을 그대로 혹은 변형해서 지켜야 할까? 성경에서는 이렇게 말하고 있어. 그러므로 먹고 마시는 것과 절기나 월삭이나 안식일을 인하여 누구든지 너희를 편론하지 못하게 하라. 이것들은 장래일의 그림자이나 몸은 그리스도의 것이니라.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돌아가시기 전까지 이스라엘 자손은 구약의 성경대로 하면 됐어. 하지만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모두 이루셨기 때문에 이스라엘 자손도 우리도 더 이상의 제사와 절기는 필요가 없어. 단지 우리가 할 일은 예수님께서 모두 완성하신 일을 내 마음 안에서도 이루는 일뿐이야.
예수님의 초림 없이 재림이 있을 수 없듯이 예수님께서 초림에 해두신 일이 나에게 이루어진 사실이 없다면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 나를 기다리고 있는 것은 심판뿐이야. 예수님께서 이 세상을 떠나신 지가 약 이천 년이 흘렀어. 그런데도 왜 예수님께서는 다시 오시지 않는 걸까? 예수님께서는 너희가 거듭나기를 기다리고 계신 것이 아닐까? 너희가 꼭 하나님의 자녀가 돼 하나님께서 예비해 두신 모든 것을 누리고 영원히 살 수 있도록 말이야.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 사랑해.